하나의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는 10개의 거짓말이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. 대통령 처가 땅 근처에 고속도로 하나 놓아드리려고 정부와 국민의힘은 안간힘을 다해 10가지도 넘는 거짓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일타 강사를 자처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3년 반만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. 임기 끝나고 김건희 여사 안 건들 때 그때 합시다. 라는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합니다. 국토부는 연일 말 바꾸기로 변명을 하고 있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또 역시나 전 정부 운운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 처가에 고속도로 하나 놓으려고 노심초사, 안절부절하는 모습이 참 애처롭습니다. 억울하고 답답하면 국정조사 받으면 됩니다. 바쁜 장관께서 25분짜리 괴담 선동 강의까지 직접 하시던데 더 많은 국민들이 알 수 있도록 국정조사장에 나와서 얘기하시면 됩니다. 국정조사를 거부하면 국민 의혹만 커지고 양편 국민에게는 더 큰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온 대한민국을 대통령 처가 고속도로 게이트로 시끄럽게 만들어 놓은 원인 제공자께서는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? 국민의 80% 이상이 반대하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일본 총리 앞에서 화끈하게 오케이를 해주셨더군요. 대통령이 오케이 해주셨으니 국민들은 이제 앉아서 후쿠시마 오염수를 오케이 하고 받으면 됩니까? 왜 이 정부는 국민에게 후쿠시마 오염수를 못 먹여서 노심초사합니까? 왜 국민의힘 의원들은 오염수가 방류되지도 않았는데 수조물을 떠먹고 횟집 먹방 투어를 다니면서 오염수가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해 노심초사합니까? 왜 우리 국민이 반대해서 일본 뜻대로 오염수 해양 투기가 제대로 안 될까봐 노심초사합니까? 대통령 처가엔 고속도로를 내주고 국민에겐 후쿠시마 핵 오염수를 주는 윤석열 정권, 제발 국민과 국익부터 챙기시기 바랍니다. 폭우로 전국이 물바다에 빠졌습니다. 온 국민의 안전을 후쿠시마 오염수에 빠뜨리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